안녕하세요. 겁나신나부부의 겁나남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프리카 여행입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네이버 블로그 활동을 열심히 해서 그런지 여행 관련 인플루언서로 인정을 받아서 네이버 인플루언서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겁나신나부부라는 이름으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면 저희 인플루언서 페이지에 들어오실 수 있고, 여기 오셔서 꼭 저희 팬이 되어주신다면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he looks a little overwhelmed.
아프리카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야생동물들이 넓은 벌판을 뛰어다니는 그런 사파리? 아니면 옛날 영화 부시맨에서 보았던 그런 원시 부족들? 아니면 빅토리아 폭포라든지 아니면 킬리만자로와 같은 그런 멋진 자연들이 떠오르시나요? 그런 매력 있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선뜻 가지 못하는 데에는 사실은 작년에도 있었던 여행자 납치 사건이라든지 소말리아 해적들, 아니면 수단에 있는 그런 내전과 같은 전쟁들, 저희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런 불안한 뉴스들을 봐왔기 때문에 선뜻 아프리카 여행에 대해서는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그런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사전 준비를 철저히 했는데, 실제로 여행을 다녀오고 느낀 점은 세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여행을 하고 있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나라와 루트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쪽으로만 다니게 되면 큰 어려움 없이 여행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단체로 여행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외교부에서 운영 중인 해외 안전 사이트라는 곳이 있어요. 이곳에 가면 각 나라들에 대한 여행 안전도를 표시하고 있는데, 지도별로 하얀색부터 파란색, 그 다음 노란색, 빨간색, 검정색까지 점점 어두워질수록 위험하다는 표시를 하고 있어요. 아프리카를 보게 되면 사실 노랗고 빨갛고 검정고 난리도 아닙니다. 정말 위험해 보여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탄자니아에서부터 잠비아, 짐바브웨, 보츠와나, 나미비아, 그 다음 남아공까지는 파랗고 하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아프리카 여행자들은 이쪽 경로를 이용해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 경로로 다녀왔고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곳입니다. 이 안전한 아프리카 지역을 여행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배낭을 메고 직접 대중교통을 타고 쭉 종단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 둘째는 자동차를 이용해서 직접 운전해서 여행하는 방법이 있고, 셋째로는 트럭킹이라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한테 좀 생소하지만 이 아프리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여행이고요. 저희가 오늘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트러킹을 간단히 설명하면 여행사에서 만든 패키지 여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트러킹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아프리카 지형, 자동차 지형에 최적화되어 있는 힘이 좋은 트럭을 마치 버스처럼 개조해서 최대한 수명 정도 함께 다니는 그런 여행을 말합니다. 제공하는 업체들이 몇 군데 있어요. 작게 7일부터 크게 한 40일 정도까지 되게 다양한 투어가 있어요. 그 안에서 본인이 가장 괜찮은 루트를 골라서 선택하면 되는데 사이트에 들어가면 itinerary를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노매드 투어를 이용을 했는데 그곳에 보면 하루하루 단위의 일정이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자연경관을 볼 수 있고 어떤 액티비티를 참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경로로 이동하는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숙박 같은 경우는 거의 매일매일 이동을 하면서 캠핑장이나 아니면은 이런 건물 형태의 그런 숙소에서 지내면서 그들이 만들어 온 일정을 따라서 여행을 하는 거예요. 트러킹이 참 다양한 매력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좋았던 건 그 야생동물을 차를 타고 구경하는 게임 드라이빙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인상 깊었던 건 보츠와나의 초베 국립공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는 넓은 물길이 흐르는 곳인데 정말 수십 마리의 그 코끼리 떼들이 거기서 정말 시원하게 목욕을 하고 무리지어 다니는 그런 코끼리의 모습을 본 것과 정말 유리창도 없는 진짜 지프차를 타고 불과 5m도 안 되는 거리에서 어슬렁거리는 사자를 구경한다라는 게 와, 진짜 바로 그냥 차로 뛰어들어올 것 같은 그런 불안함이 있었지만 좀 가장 인상이 깊었던 그런 경험이었고, 그 도로가 이렇게 차들이 달리는 도로에 코끼리가 같이 뭐 이렇게 걸어 다니는 모습, 그런 모습이 정말 아프리카에서 꼭 봐야 되는 그런 정말 재밌는 액티비티였던 것 같아요. 정말 그런 거 생각하고 아프리카를 갔는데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저희는 너무 좋았고, 이런 모든 액티비티들을 트럭킹 투어사들이 다 어레인지를 해주기 때문에 그런 구경 걱정도 없이 그냥 같이 몸만 실어가면서 뭐 주는 거 먹고 그다음 보여주는 거 보고 즐기라고 놓아준 것도 즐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정말 트럭킹 여행이 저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안전하고 또 재미나게 할 수 있는 여행으로 추천하는 이유가 그런 것들입니다. 트럭킹 멤버들은 보통 유럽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회사마다 조금씩 컨셉이 다르긴 한데 저희가 했었던 노매드 같은 경우는 독일 사람들이 가장 주를 이루었고 나머지 뭐 네덜란드, 프랑스, 뭐 헝가리 그런 친구들이 있었고 한국인들이 의외로 많았어요. 저희 포함해서 한국인들이 총 6명이 있었고 뭐 그러다 보니 저희는 뭐 참 좋았죠. 6명 저희끼리도 참 잘 놀았고 독일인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영어를 잘해서 모든 멤버들이 영어로서 커뮤니케이션 했던 것 같습니다. 트럭킹 중 식사 같은 경우는 한두 끼를 제외하고는 거의 투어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식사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는데, 단 이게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 게 아니라 셰프가 장을 봐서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요리들이 서양식이에요. 파스타라든지 빵이라든지 아니면은 소세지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양은 충분히 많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매콤한 음식이라든지 약간 그런 한식류의 식사를 기대하시면 힘들기 때문에 만약 본인이 그런 게 필요하시다면 라면 같은 것을 미리 준비해 가는 것이 고추장이라든지 그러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트럭킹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을 좀 다뤄볼까 해요. 트럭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하는지, 그 다음에 그 생활에 있어서 미리 알면 좋을 만한 노하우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저희가 갔었던 여행지와 그런 있었던 경험했던 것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